우리 한반도 역사 최초의 국가는 어디일까요? 예, 고조선입니다. 어떻게 석기 시대에서 이런 거대한 나라가 형성되었을까요? 석기 시대에는 돌로 만든 도구만 이용했지만 인류는 시간이 흘러서 구리와 주석을 합친 청동이라는 금속을 이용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합니다. 이렇게 청동을 사용할 수 있게 된 시대를 청동기 시대라고 하죠. 청동기 시대라고 해서 도구를 청동으로 만든 것은 아니고 여전히 돌로 농기구를 제작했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석기는 바로 반달 돌칼입니다. 반달 모양으로 생긴 이 돌칼은 날카로운 면으로 곡식을 쉽게 벨 수 있는 도구였죠. 청동은 오히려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같은 장신구로 제작이 되어서 지배계급의 과시용으로 쓰이곤 했습니다. 어쨌든 청동기 시대에는 이런 도구들이 발달하면서 식량을 많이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식량의 생산량이 증가하니까 이제는 살아남기 위해 먹고도 남을 잉여 생산물이 생기게 되었죠. 자, 그러면 이 잉여 생산물 누가 가져갈까요? 힘이 센 쪽이 이 잉여 생산물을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재산이 많은 쪽은 높은 계급이 되었고 재산이 적은 쪽은 낮은 계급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계급이 형성되게 된 것이죠. 이렇게 계급이 형성되다 보니 더 높은 계급을 차지하고자 부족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이긴 쪽은 전쟁에서 진 쪽을 흡수하여서 지배자가 되고 이 과정에서 군장이라는 우두머리 계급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계급 사회를 잘 보여주는 유적이 바로 고인돌입니다. 이 작은 바위 위에다가 큰 바위를 올려놓았죠. 자연에서 이런 구조물이 나오긴 쉽지 않죠. 즉 사람이 쌓아 올렸다는 것인데 이런 고인돌을 만들려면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많은 사람을 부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높은 계급을 과시하는 것이라고 여겨졌고, 즉 고인돌이 이 계급 사회의 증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잉여 생산물을 차지하고 높은 계급을 가지고자 끊임없이 전쟁이 벌어졌고 끝까지 살아남은 부족은 모든 부족을 통합하면서 국가가 탄생하게 됩니다. 우리 한반도 역사 최초의 국가는 바로 고조선입니다. 기원전 2333년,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에 세워졌던 고조선은 단군 왕검이 건국했다고 전해지고 있죠. 이 고조선은 후에 철로 만든 도구, 즉 철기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강력한 나라로 성장하게 됩니다. 기원전 2세기 당시 고조선은 준왕이라는 왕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중국에서 온 위만이라는 사람이 이 준왕을 몰아내고 고조선의 왕이 됩니다. 위만은 철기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나라 힘을 강하게 키워서 주변 지역을 정복하고 다니죠. 고조선은 옆에 있는 중국의 한나라와 고조선 아래에 있는 여러 소국들 사이에 위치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한나라와 소국 사이에 물건을 전달해주는 중개무역으로 힘을 키우게 됩니다. 하지만 한나라 입장에서는 이 고조선만 없으면 소국과 더 원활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데 이 고조선이 있기 때문에 필요치 않은 비용을 내야 한다고 생각했죠. 즉 한나라는 고조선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겠죠. 결국 한나라는 군대를 이끌고 고조선을 침공하게 됩니다. 고조선은 한나라의 공격에 맞서 1년간 치열하게 싸웠지만 고조선 안의 내분으로 인해서 힘이 약해졌고 결국 한나라에게 수도까지 빼앗기며 멸망하고 맙니다. 이때가 기원전 108년대의 일입니다. 한나라의 침입으로 고조선이 멸망해버렸죠. 고조선을 차지한 한나라는 이 고조선의 영토가 자신의 나라의 영토로 표시하기 위해서 진번군, 임둔군, 낙랑군, 현도군이라는 기관을 설치해서 이곳에 남아있는 고조선인들을 다스리려 했습니다. 이 네 개의 기관을 한나라가 세운 네 개의 군현이라고 하여서 한사군이라고 표현을 하죠.
즉 한나라는 고조선을 멸망시키고 고조선 땅에 한사군을 설치해서 남아있는 고조선인을 다스리려 했습니다. 고조선이 멸망하기 전에 고조선에는 팔조법이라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법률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 도둑은 종으로 삼되 용서를 받으려면 돈을 내야 한다 같은 엄한 법들이 있었죠. 하지만 고조선이 멸망하고 한사군이 설치되자 이 팔조법은 무려 60여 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법이 많다는 말은 그만큼 사회가 혼란스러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